사무엘상 28장입니다. 사무엘을 신접한 여인이, 그리고 무당이죠. 무당이 죽은 사무엘을 불러 올리니까 죽은 사무엘이 올라옵니다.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 사울과 대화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좀 이상하죠. 사무엘은 귀신 들린 여인을 통해서 나타나서 이야기를 하고 할, 그리고 또 귀신이 불러 올린다고 불려 나올 그런 존재가 아니지 않습니까? 사무엘은 일평생 거룩하게 살았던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귀신과 한 통속에 대해서 이렇게 나타날 것도 아니고, 그럼 여기에 사무엘이 아니고 다른 존재였냐? 아니, 사무엘이 맞습니다. 그렇죠? 사무엘이 나타나서 사울에게 나라의 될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 근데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셔야 되나요? 사울이 우림과 둠밈이나 아니 선지자로나 그렇게 말씀해 주실 수 있지 않습니까? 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지 않고 우림과 둠밈으로서 말씀을 하시냐? 즉 뭐냐면 제사장을 통해서도 말씀을 하시지 않냐 이겁니다. 선지자를 통해서도 말씀을 하시지 않고, 즉 기름 왕의 기름 부은 채널들을 다 사용을 안 하셨다는 겁니다. 사울하고 대화할 때. 이 사울이 아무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해도 음성을 들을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울이 누구를 찾냐면 귀신 들린 여인, 그 신들린 여인을 찾아가지고 그 무당을 찾아서 무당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듣고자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무당을 통해서 사무엘을 불러 올리셔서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이거 왜 이렇게 하셔야 되냐? 이 사울은 하나님의 음성을 알면서도 순종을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 대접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크리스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한 번 순종하지 않고 두 번 순종하지 않고 계속 순종치 않으면은 마음에 하나님의 음성을 받을 영적 감각이 없어집니다. 우리 마음에 성령이 근심하는 것이 한 번 근심이 있고 두 번 근심이 있고 계속 이렇게 근심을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순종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이끄심을 통해서 우리를 이끄실 수가 없게 되어집니다.
사울이 지금 죽은 나이가 81세인데 지금 81세, 그리고 한 40년 가까이 사울은 하나님의 음성을 순종치 않고 귀신의 지시를 따라서 하나님이 부리신 악령을 따라서 행동을 해오던 그런 사람입니다. 갑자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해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더라도 사울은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고 순종하거나 할 그런 사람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예 채널을 닫아버리셨다는 것. 이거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입니까? 사울은 뽑혀가지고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가장 그 땅에서 왕감으로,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 쉬운 사람으로 하나님이 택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는 순식간에 타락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사, 우리가 받은 은사는 왕직처럼 혹은 사도와 선지자와 또 복음 전하는 자, 목사와 교사 등등 이 모든 게 다 이 직분도 은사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우리에게 주신 은사들도 은사고, 이 은사들은 왕의 직분, 이 직분도 은사예요. 이 은사를 감당하기에 얼마나 우리가 부족한가 하는 걸 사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은사를 주시면은 이 연단을 거치지 않으면 이 은사는 금방 타락해버립니다. 은사 때문에 사람이 타락해버립니다. 사울의 말로가 얼마나 비참한지 여러분 보시죠. 굉장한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께 엄청나게 쓰임받은 사람들이 나중에 천국 갔다 온 사람들의 이야기에 그분들이 지옥에 있더라, 어떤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듣지 않습니까? 물론 아닐 수도 있겠죠. 우리도 같이 본 것이 아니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뭔가 큰 경고를 하고 계신 겁니다. 엄청난 경고. 이 은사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아무리 크게 많이 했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을 해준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시는 각도에는 아닐 수가 있는 겁니다. 사울은 여러분 왕이 되고 난 다음에 굉장히 나라를 강건하게 한 사람이에요. 그죠? 체제도 만들어지고. 그렇지만은 여러분 마지막에 하나님께 이렇게 비참해 버림을 받습니다. 자기만 죽습니까? 자기 가문이, 집안이 다 죽임을 당합니다. 자식들이 다 죽임을 당합니다.
그 직분을 받지 않았다면은, 왕의 직분, 그 은사를 가지지 않았다면은 얼마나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그 가정을 잘 꾸려나가면서 그 가장으로서의 그 일을 잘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은사 때문에 그 교만이 하나님의 음성도 하나님도 무시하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 버립니다. 나와 내가 가지고 있는 이게 하나님 선물로 주신 이것이 가장 중요한 자리가 되어버립니다. 이 신접한 여인이 처음에는 뭐 점장이나 이런 사람 들어가면 누구나 가도 뭐 예, 예 대답을 안 하죠. 반말하죠. 그죠? 여기에 그렇게 반말을 막 해댑니다. 사울한테도 아주 사람을 내리깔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나중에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그러는데 이 사람이 누구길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그러냐 이런 마음이 있었겠죠. 그런데 사무엘을 불러 올리니까 실제 사무엘 같은 사람이 올라오니까 이 신접한 여인이 놀라가지고 기절을 찍게 됩니다. 아니, 이 사람은 사울인 겁니다. 그렇다면은 부른다고 해서 올라올 사람, 그런 왕권을 가진 사람은 사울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올라오는데 그걸 놓고 그때야 음성이 변해가지고 내가 누구를 불러올리랴 이렇게 반말로 하던 이 신접한 여인이 사무엘을 보고 큰 소리를 외쳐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나이까? 당신이 사울이시니이다. 이 말은 뭡니까? 이건 죽었다 이거죠. 내가 죽었다 이거죠. 사무엘이 죽고 난 다음에 신접한 여인이고 이 무당 박수 전부 다 그 땅에서 멸절시켜버려요. 다 쫓아내버려요. 그런데 자기가 그냥 숨기고 있는데 자기가 신접한 여인 거를 발각이 됐으니까 자기도 죽은 목숨입니다. 완전 이 여인이 태도가 바뀌어버리죠. 그리고 갈 때는 그냥 집에 뭐 소도 잡고 떡도 굽고 해가지고 사무엘을 극진히 대접해가 보냅니다. 보내는데 여러분, 그렇다고 이 신접한 여인이 이때 한번 엄청나게 사형을 당합니다. 자기도 너무너무 놀랐을 거예요. 사무엘이 자기가 불러오니까 사무엘이 올라왔다는 거, 나왔다는 거. 하나님이 근데 다른 각도로 보시면은 하나님이 왜 이렇게까지 하셔야 하셨을까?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지금 왕감으로 하나님의 기름 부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지금 듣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윗은 지금 28장 1, 2절 보시면은 블레셋 왕이 내가 이스라엘과 싸우러 간대 너 나하고 같이 싸우러 가자. 전공을 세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좋습니다. 공을 세우면 뭐 어떻게 해주실 겁니까? 하니까 내 머리 지킨 자로 삼겠다. 경호 대장 삼겠다는 거죠. 경호실장, 뭐 요즘 같으면 경호실장이 되겠습니까? 이걸 삼겠다는 겁니다. 약속을 합니다. 그럼 다윗이 나가서 얼마나 이스라엘 동족들을 죽였겠습니까? 전쟁이 일어나면. 다윗도 왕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인데 다윗도 이렇게 완전 타락한 자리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먹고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 뜻을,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영광을 완전 무시하고 짓밟겠다는 겁니다. 그런 자리에 들어갔죠. 사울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왕권, 그리고 자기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도 짓밟아버리고 하나님 나라도 짓밟아버리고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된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내 나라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뜻이 아니라 내 뜻이 관철돼야 됩니다. 바로 이런 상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바로 이런 상태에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누굴 통해서 하셔야만 하겠습니까? 이 귀신 들린 자, 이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 바로 그 일을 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이 하나님의 마음, 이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이 자기의 뜻을 이야기해 주시고 내일 이스라엘이 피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사울, 네가 죽는다는 거예요. 네 아들들이 다 죽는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내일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걸 이야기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뜻을 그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것은 그 뭐를 위해서입니까? 회개하라는 거죠. 마지막까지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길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악 가운데 망하는 걸 원치 않으십니다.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들을 귀가 없는 이 사울에게 하나님은 그럼 네가 찾는 이 그 신접한 여인을 통해서라도 내가 너에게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하고 싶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그 사랑을 그렇게 이런 경고, 어마어마한 경고로 표현해 놓으시고 돌이키라는 거죠.
거기서 만약 사울이 돌이켰다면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사울을 버리셨겠습니까? 아니요. 아무리 마지막이라도 돌이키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전까지 그 악을 기억도 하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그 자식들이 살았을 겁니다. 사울도 어떻게 살 수 있는 길이 있었습니까? 자기가 만약 회개했다면은 누구를 부르겠습니까? 당연히 왕권이 다윗한테 가야 되는 거 자기도 알고 있어요. 자기가 다윗을 그렇게 축복을 했던 사람 아닙니까? 반드시 네가 승리하고 네가 큰 일을 이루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다윗에게 기름 부어 왕을 삼은 걸 사울도 안 겁니다. 그렇다면 사람을 빨리 보내가 어떻게 하든 간에 다윗을 불러 올렸을 겁니다. 네가 왕이 되어라. 그때 골리앗을 무찔렀던 것처럼 네가 골리앗을 여기서 무찔러라. 그리고 네가 왕권을 가지라고. 회개했다면 그 자리를 다윗한테 물려주었을 겁니다. 빨리 불러가 전장에 다윗을 세웠을 겁니다. 그렇다면 아름다운 정권 이양이 됐겠죠. 멸문지화가 일어나지도 않았을 겁니다. 이 같은 민족 안에 이 유다 지파하고 또 나머지 또 지파하고 그렇게 피 튀기는 그런 싸움을 7년간 하지 않아도 됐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하나님 말씀에 돌이키는 일이 없었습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 너무나 철저히 주인 되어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는 이겁니다. 누구나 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시는 음성을 듣고 그 길을 따르다 보면 하나님의 연단이 길어지면은 피곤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 믿음의 삶이 좀 등한시 될 수가 있습니다. 좀 편한 길로, 좀 쉬운 길로 그렇게 그 길로 가고 싶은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참 위험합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영적으로 잠자는 거, 이거는 죄악으로 그냥 미끄러져 들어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힘들더라도 피곤할지라도 이렇게 새벽기도 나오신 여러분 참 복 있는 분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고 어떠하든 주님과 대화를 통해서 마음에 묻은 때를 매일매일 씻어내고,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우리가 하나로 연합돼서 같이 살아가도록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 귀가, 우리 마음이 조율되어 있다는 것, 이건 엄청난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우리를 빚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여러 가지 선물들, 은사들도 이 사울처럼 이 연단이 제대로 안 되어지고 그것을 갖게 되면 타락해버립니다. 이 다윗도 여러분 얼마나 큰 연단을 받는지 아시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고자 하시는 그 그릇이 크다면은 큰 만큼, 귀하다면은 귀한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시고 난 다음에 그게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세상에 그 축복이 흘러가도록 우리를 사용하실 겁니다. 우린 조그만 일에도 그냥 우리 마음이 얼마나 높아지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건 누구나 다 예외가 없어요. 누구나. 나는 그런 적이 없던데 한 사람은 사람도 아닙니다. 그분은 아마 예수님이거나. 그러나 우리는 불완전한 그런 존재입니다. 얼마나 쉽게 교만해지기 쉽고 얼마나 하나님께 참 멀어지기 쉬운 존재인지 모릅니다. 오늘 이 아침에 다윗과 이 사울을 반면 교사로 삼아가지고 이 사람도 왕의 기름 부음을 받고 누구보다도 겸손한 사람이고 누구보다도 믿음이 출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모든 사람한테 칭찬을 받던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런 자리까지, 사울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이런 자리에 빠져버렸다는 것, 이게 우리의 한계라는 것, 그걸 아시고 오늘도 겸손하게 주님 앞에 어떤 일이 있더라도 그분의 음성 듣는 것, 이것을 우선으로 삼는 그런 복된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왕의 학교에서 우리가 철저히 연단되어야 될 부분이 겸손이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것, 아버지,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임을 우리가 봅니다. 아버지, 그러기 위해서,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오늘도 이 아침 주의 음성과 함께 삶에 연단받기를 원하는 한 분 한 분 참으로 주님께서 존귀하게 여기시고 충만한 기름 부음으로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더욱 마음이 주님 앞에 조율되어서 주의 음성이 쉽게 들리는 그런 마음 되게 하시고, 또한 주의 음성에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대로 순종하는 그런 복된 자리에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세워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